보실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을 아는 지혜라는 주제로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어, 나를 구원하신 구원자로 믿는 것은 종교적인 선택이나 사람이 일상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 그래서 자기 경험으로 이해의 척도에서 여겨주는 그런 종교적인 교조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복음에 대한 말씀을 비슷한 내용이지만 듣는 중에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를 하셔야 믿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어떤 사람의 사적 경험이 아니고 성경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성령으로 되어진 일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지식과 판단하는 과학적인 수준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정직성이 요구되고 양심이 요구되는 바이지 지식하고는 큰 상관이 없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는 우리가 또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할 때에 기도를 구하라 하니까 아무렇게나 절에 빌듯이 그냥 내 생활에 유익한 것을 위해서 필요 충분 조건을 기도를 할 경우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실 그런 어, 목표의식과 또 그렇게 요구하는 심정적인 사정이 발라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내가 기도하고 구하고 하는 것이 합당한지 그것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성경에 우선 성문화되어 있는 성경 내용의 내용을 알아서 부합한지, 나의 소망이 그 뜻에 부합한지 그것을 먼저 알아야겠고, 그 다음에 성령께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셔야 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이 기독교의 신앙정신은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셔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먼저 사람의 일, 하나님의 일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의 차이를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어떻게 대조적으로 분별하고 하나님의 일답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사람의 속에 있는 영, 하나님의 영, 이 두 대조가 나오는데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과 그 시대에 걸맞는 가치예요. 가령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 가령 그런 이야기를 할 때에 그 시대에 그 지역에 맞는 보편적 가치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할 때 부정적인 표현으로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사람이 그럴 수가 없지 하는 내용을 그 반, 삼분의 이 정도 반만 그렇게 활동을 해도 그 다음부터는 사람이 그렇게 행동할 수도 있다라고 돼요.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 그렇게 과거에는 그럴 수가 없었다고 하는 양심적인 판단이 흐려지고 분명히 이것은 죄라고 해야 되는데 죄라고 할 수 없는 단계까지 가버리면은 그것이 오히려 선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와 그 시대의 지역의 그 보편적 가치 모두 공유하고 있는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가치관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동시대에 살면서 지역마다 나라마다 틀려요. 가치관이 비슷하지 않고 어떤 데는 극과 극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한 사상과 한 가지 일을 놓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원한 가치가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의 행동과 말과 그 결정이 아름답고 사람이 자자손손 본받을 만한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을 때에 그것이 비로소 하나님의 일답다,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교회의 일은 그래서 교회가 행동하는 성격은 하나님의 일다워야 된다 하는 것이 우리 교회 상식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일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사람들이 이 지역에 좋다고 해서 그렇게 설교하고 그렇게 일을 꾸며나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답게 어느 시대나 어느 지역에나 그 지역, 그 시대에 사람들이 환영한다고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영원한 가치에 준해서 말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당시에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그 경외한다는 것이 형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해력, 관찰력이 세상적이 되어버려요. 외식되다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것은 그들이 뭐 제사를 드리고 하는 형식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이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성전은 엄청 잘 지어놓고 하는 것 같은데 중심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때 당시에 외식적인 종교 의식을 지금 우리가 비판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를 다니면서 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예배도 안 드리고 교회 밖에서 나돌고 교회 안 나가 가나안, 그걸로 말하면 가나안 신자들이 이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 한국 교회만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을 신앙한다라고 하는 피스티스라고 하는 그 신앙은 충성이라는 단어하고 똑같이 번역이 됩니다. 충성한다 할 때도 피스티스를 하나님과 충성관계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생생히 살아 움직여야 그걸 신앙이라고 그래요. 옛날에는 신앙인이었다. 지금 신앙이 없어졌으면 그렇게 말해야 돼요. 지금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하려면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마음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활동이 또 그런 생활, 신앙 생활의 현저한 태도가 보여야 됩니다. 그것이 안 되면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기억을 했어요. 근데 제사를 드리고 하는 모든 게 형식이고 거짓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들이 예수님을 이제 만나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어, 죽으셨다. 제사 드리고 하는 것이 이제 폐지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속죄를 받는다. 이것이 이제 복음을 어, 설명할 때 그 내용인데 그것을 듣고 회개를 했어요. 많은 유대인들이 개종을 했다고 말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감동을 받고 이랬는데 나중에 오랫동안 형식적으로 살아가는 사회 가치의 습관 때문에 변질이 되었다기보다 그 믿음이 안 믿던 시절의 정신으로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갈라디아 삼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랬어요. 그 유대인들이 뭐 생활을 하다가 타락을 해서 그렇거나 뭐 그런 성격이 아니고, 처음에 예수님을 믿을 때는 아, 예수님이 나의 생활의 전부구나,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주님이다, 이럴 수가 있나, 너무 감사하다, 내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구나, 형벌을 대신 받으셨으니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내 모든 죄짐을 주님께 맡기고 이제 주님의 인도대로 따라 살아야 되겠다. 이런 초심의 신앙이 없어질 때 일어나는 현상은 예수 믿으면서 다른 죄를 지어서 혹은 다른 철학이 있어서 보다 주로 보면은 예수 믿기 전부터 가지고 있던 가정교육과 본인이 쌓아왔던 그런 인성이, 그런 습성이, 그런 사상이, 그런 가치가, 그런 고집이 고개를 드는 거예요. 주로. 그래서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사람마다 좀 다른데 세상적으로 가치를 좀 더 강하게 가졌던 사람일수록 비례하게 시험이 됩니다. 본인이. 사도 바울이 굉장한 실력하고 율법사로서 열정이 대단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 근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까 아주 그 열정과 정열을 넘어서서 아주 그 종교적 품성이랄까, 굉장한 열심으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에 그 좀 스스로를 주체할 수 없는 정도로 능력이 막 나타나고 그러니까 교만이라 할까, 유대주의 율법사로 있을 때의 그 정신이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자기와의 싸움을 한다고 바울은 그렇게 말했거든요. 이 바울의 말로서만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 사람마다 약점이 있어요. 음, 적게는 뭐 한두 가지 이상, 열 개고 스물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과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데, 이미 복음에 대해서는 똑같이 들었어요. 근데 그 혜택을 어, 많이 누리는 사람이 있고 적게 누리거나 하거든요. 그 이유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질을 못 죽여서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예수님보다 더 앞서가는 거예요, 자꾸. 습관이.
그래서 성령님의 감화를 받아서 자꾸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부서지고 내가 없어지고 내 속에 예수가 살고, 그런 신기하고 신비로운, 그리고 매우 인격적으로 그렇게 삶의 의식 구조가, 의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영이 실제로 우리 몸에 오셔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생활을 살게 하시는 그런 정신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약해지면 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내게 강점이라고 할 수 있었던 사회적 그 기질, 삶의 기질이 그만 성경을 대신해서 자꾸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게 점점점 강해지면 신앙은 처음에 주어지지만은 보유하고 진보하고 성장하는 것은 개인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에 게으르면 자꾸만 자기 고집으로 인해서 믿음이 약해져요. 이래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매우 뭐 사회적 환경, 교회, 뭐 문제점 지금 이런 걸 시비할 것이 아니고 본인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 오기 전에 유학사상이 먼저 있었고 불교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런 정서 위에, 영적인 정서 위에 예수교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은혜를 받고 진짜 하나님 만났다, 제대로 된 구원자를 만났다 싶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각 나라마다 민족성이 있잖아요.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샤머니즘이 있습니다. 흥분을 하고 감성이 좀 많아요. 이건 뭐 세계적으로 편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어, 영적으로는 유학사상에 많이 사상적인 그런 영향을 입은, 오랫동안 입었던 나라입니다. 그런 정신문화가 내 신앙이 약해지면, 그러니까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감동을 받으면서 살아야 할 기독교적 삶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우리 민족이 가지고 민족성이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그 민족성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기독교의 복음 사상의 은혜를 어, 자꾸 망각해 가니까 한국인이 가지고 있던 것 중에서 윤리의식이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교회가 매일 뭐 바로 살아야 된다. 물론 바로 살아야 돼요. 교인이 거짓되고 말이지 이러면 됩니까? 정직하게 살아요. 근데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부터 자꾸 윤리, 도덕을 자꾸 이야기해요. 그러다가 보면은 말은 맞는데 힘을 못 써요. 도덕이요, 사람을 생명을 이끌지를 못합니다. 결국 도덕, 도덕하지만 최고 좋은 선으로 표현되는 율법도 사람을 죽인다고 그랬는데 무슨 세상의 철학이 사람을 살리겠습니까?
말하자면 심판하는 행동규칙을 최고로 어 이제 묶어놓던 게 감옥소입니다. 감옥소 갔다 오면 사람이 됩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감옥소 간다고 사람이 될 것 같으면 다 뭐 연습 삼아 육 개월, 일 년 동안 한번 살아보지 뭐. 그건 아니거든요. 약간의 개인적인 그런 어, 경험이 되어서 오히려 반등으로 좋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은 감옥소 가는 게 잘하는 겁니까? 잘하는 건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 그럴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사람의 일, 개인적으로도 가지고 있는 자기 개성, 자기 지식, 자기 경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고집, 이런 가치관들이 신앙심이 성령의 감화가 떨어지면 자꾸 고개를 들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 있는 것 아니에요. 뭐 그것도 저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사상도 없고 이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은 순종을 더 해야 되겠는데 그 생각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고 나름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파워가 있던 사람은 신앙심이 떨어지면 자꾸 그게, 그게 나타나가지고서 바울이 그것 때문에 고민, 고민을 했던 거예요. 자기가 율법 선생이었다는 그것 때문에 자꾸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고 그렇게 자백한 거예요. 그게 그 말이. 지식도 별로 없고 아는 것도 별로 없는 사람이 지식으로 인해서 교만할 건 없잖아요. 그와 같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란 환경적인 요소, 그래서 그것이 자기 몸에 체질이 되어 있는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 처음에는 뭐 은혜를 받을 때는 모르는데 은혜가 식어지면 그게 자꾸 드러나요. 그래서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적으로, 인간적으로 또 되돌아가는 갈라디아 교인들 보고 왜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또 인간적이냐 라고 하는 말이었죠. 그래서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의 차이는, 사람의 일은 그 지역과 그 시대에 그곳에 걸맞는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준해서 아, 그게 옳다 이런 거지, 세월을 흐르면 그것도 틀렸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일과 달라서 영원히 변치 않는 가치, 영생의 가치가 있다, 이런 차이점을 보고 이제 어떤 일이든지 선택과 판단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 본문에서 두 번째로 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 사람의 영, 하나님의 영, 이런 말이 나와요. 어, 사람의 영, 사람 정신을 말하죠. 하나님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 성령 같은 말입니다만은 우리 인간 편에서 설명을 하자면 사람의 정신과 하나님 정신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clears throat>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고 일을 하고 움직이는데 사람이 정신이 빠진 상태에 꼭 뭐 환자 취급할 만한 정신이 아니라도 치매까지는 아니라도 뭐 자기가 지켜져야 할 이런 그 의지가 빠져버리고 정신없이 막 움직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정신 나갔나 그러잖아요. 저 사람 정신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교회를 다니기는 한데 뭐가 빠지면? 성령의 감화가 빠져버리면은 저 사람 정신이 있는 사람인가? 정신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듯이 영이 없는 사람이다. 혼이 없는 사람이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세속적이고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이렇게 세상 정신에 빠져 있고 거기에 막 충실해버리고 그렇게 해버리면은 유다서 일 장 십구 절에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뭐예요? 성령이 없는 자니라. 우리가 성령이 없는 자라고 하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교회를 다녀도 성령이 있는지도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성령의 감화, 또 그전에 우리가 흔히 쓰던 성신 그렇게 하는데 그 표현이 잘못됐습니다만 거룩한 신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는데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삼위일체지만은 그 위로서는 위격으로 성령이라고 하는 것 맞습니다. 거룩한 영, 홀리 스피릿라고 하는 이 성령의 감화, 하나님의 영의 감화, 그리스도의 영의 감화, 우리 인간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정신, 예수의 정신의 우리 마음속에 크게 감화를 하면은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냐면 내 정신이 아니고 예수 정신이 되어버려요. 바울이 내가 스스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시적인 표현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팩트에 의해서 하는 말입니다. 체감을 지금 하고 하는 말이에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킬 때에 일나라! 일나라! 이렇게 고함을 지른 것이 아니고 금과 은은 내게 그래야 내가 내게 줄 수 있는 것은 예수다. 내 속에 있는 예수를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그러니까 우리 속에 지식이 부족하고 경험이 부족하고 뭐 돈이 있어서 의지될 것도 없고 높은 자리도 있지도 않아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우리 속에 가득하게 충만하면 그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부자가 아니고 보통 영광스러운 사람이 아니에요. 그 예수를 우리 속에 가득 채운다고 하는 것이 복입니다. 최상의 복이에요. 그것을 경험하면 압니다. 아무것도 세상에 중요한 게 없어요. 예수가 커버리면은, 예수가 더 중요해버리면은, 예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가득해버리면은 그렇게 갈급한 거는 없어져요. 별로. 움막집에 살아도 단칸방에 살아도 예수가 계시면 그렇게 마음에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가 없으면은 고대강실 집에 살아도 불편해요. 처음에는 뭐 바짝 좋아하려고 몰라도 나중에 불편해요. 집 넓어서 청소하기 힘들고, 우리가 사람의 정신이 없어도 정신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영도 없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다고 말이에요. 정신 없는 사람이다 하는 말을 다른 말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않고 기본적인 태도가 없이 무개념으로 살고 정신없이 살면은 좀 정신나간 사람이다 그러잖아요. 조금 걱정이 할 정도로 하잖아요. 그것이 또 조금 더 심하면은 치매 환자로 취급하고 또 더 심하면은 미친 사람이라 하잖아요. 일상에서 소통할 수 있는 정신세계를 어, 혼란하게 자기 의지대로 안 된다든지, 이거 환자가 환자 수준이거든요. 교회도 단에도 이제 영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사회적으로는 멀쩡한지 모르지만 거의 환자 수준의 교인이 대다수입니다. 지금 세월에. 무슨 예수 이야기를 하면 아, 예, 무조건 예입니다. 성경적으로는. 그래서 합세해서 함께 일을 하려고 그러고 이 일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이래 나가야 되는데 인간적으로 자꾸 다 재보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 다 해보고 주로 보면 안 된다, 하지 말자. 예수에게 헌신할 이유가 없다 쪽으로 가버려요. 본래 마음은 그게 아니겠죠. 근데 세상 정신으로 가득해버리면은 희생하고 손해가 돼가지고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판단 능력의 이 지혜는 사람의 정신 가지고 안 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서, 종말론적으로 보면은 사람이 마지막 때가 되면은 사회, 경제, 정치면이 굉장히 압박이 되고 힘듭니다. 원래. 우리가 지금 추상건대 공해에 찌들리고 있고, 향후 세상은 과학을 통해서 엉망이 되어 있는 이, 어, 세상의 공해를 또 과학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 같아도 안 됩니다. 안 되니까 다른 별에 살았으면 하잖아요. 연구를 하고. 그래서 어, 다른 별에 살 곳이 없습니다. 원래 그 연구해봤자 다 허당입니다. 쓸데없는 돈을 들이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앞으로 지구촌은 어, 물질적으로 뭐 어떻게 살아가더라도 어, 여러 가지 공해에 찌들리면서 살기는 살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의 정체성, 도덕성, 종교성, 진리가 모호해집니다. 그래서 아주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는데 마귀를 받은 적그리스도 나타나서 세계를 통치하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는 게 좋겠다고 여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 지금 사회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은 배제하고 비정상적인 것에 사람이 원래 그런 걸 뭐 요구하지도 않았었고 한데 그 어, 전이된 아주 그 어, 천륜이 깨어지고요. 사람의 기본 정서가 깨어진 이런 도착정이라 할까요? 범사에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사회가 온통 거꾸로 살게, 될, 살게 되고 사람 정신으로 살게 되는 중심이 정의가 없어져 버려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전통적이고 원만한 인, 인간의 그 존귀함이 다 깨져버려요. 그때 언젠가 하면은 소돔 고모라 불심판 받을 때 시민들이 그렇게 하나하나 취재를 안 해봐서 그렇지 성경 그렇게까지 안 돼 있습니다만 어린아이부터 얻어가 전부 다 사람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십 대 소년들 보세요. 청소년들 겁납니다. 이 시대가 소돔 고모라보다 낫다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고 회개를 지금 초청하시는 것뿐이지 이 시대는 지금 불받아야 마땅할 그런 시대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아무에게라도 선을 갖다가 권면을 할 수가 없어요. 인권이니 뭐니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아는 지혜를 받아서 먼저는 성경을 알아야 되겠고 자주 읽으면서 기억을 해둬야 되겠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셔서 영원에 이르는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후회되지 않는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